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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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되게 잘생긴 게스트분이 오셨어요.
잘생겼다. 김 묻었다.
잘생겼다. <laughs> 뭐 김 묻었다고요?
김 묻었다. 잘생김, 잘생김.
아, 네.
저희 게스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물산 패션 부문 엠비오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규현이라고 합니다.
아, 장규현님 반갑습니다. 킥반.
만반잘부.
<laughs> 저희 그러면 담당 브랜드가 엠비오?
네. 네, 엠비오.
엠비오 브랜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
어, 엠비오는 온라인에서 전개하고 있는 남성복 브랜드로서 어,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네, 태건님 혹은 저와 같은 연령대가 입을 수 있는 컨템포러리 캐주얼을 중심으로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음. 이십, 삼십 대. 오. 아, 그러면은 이 브랜드 오프라인 매장도 다 있는 거예요?
어, 아니요, 현재는 온라인으로만 전개하고 있고요.
온라인으로만?
네, 저희 에스에스에프샵이라고 삼성물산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어, 남성복만 있고 여성복은 없나요?
어, 현재는 우선은 남성을 타겟으로 하는 브랜드지만 이제 뭐 제일 작은 사이즈는 충분히 입으실 수도 있고 저도 네, 같이 입고 하기 때문에 아니, 얘기, <laughs>
네. 아. 아, 같이 입고요? <laughs> 아, 같이 입으세요?
아, 저 지금 순간 우리가 같이 옷을 입었었나?
아, 그러시구나. 아, 그 아내분이랑?
네, 네, 제 아내분이랑, 네, 아내와 함께 입기도 하니까 충분히.
아, 네.
결혼하셨어요?
아.
아, 네.
아.
저희, 그러면 그 엠비오가 킥고잉하고 콜라보를 했잖아요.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우선은 엠비오가 새로운 이제 이십 대, 삼십 대를 타겟으로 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킥고잉과 같은 활기찬 힘 있는 브랜드들과 함께 하고 싶었던 게 가장 컸고, 어, 아무래도 또 온라인 중심이다 보니까 이제 킥고잉은 또 오프라인이고 이게 또 이종 간의 교합도 참 좋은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같이.
음. 네네. 그쵸. 음, 그쵸. 저희 킥고잉이 젊은 분들이 되게 사랑해 주시잖아요. 그 엠비오도 요즘에 타깃하고 있는 게 젊은 분들이기 때문에 킥고잉과 이렇게 콜라보 하면은 엠비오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그럼요.
근데 그 엠비오가 이번에 저희랑 콜라보 하면서 기획한 의도가 있잖아요. 그 컨셉이 뭘까요? <laughs>
어, 우선은 저랑 태건님이랑 자주 만나서 계속
네네.
네.
고민한 끝에 우선은 안전이라는 주제로 네, 네, 워낙 또 이제 사월이 야외 활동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어, 야외 활동 혹은 야간 활동도 많아져서 이제 그런 안전에 대한 중요성이 되게 높아지는 시기라서 안전으로 잡아봤습니다.
네. 안전, 안전 진짜 중요하죠, 저희한테. 네네네. 음. 네, 맞아요.
안전이 완전 중요하죠.
네.
완전 중요하죠. 저 혹시 그거 <laughs> 라임 하신 거예요?
네.
안전 완전?
죄송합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안전이 원래 완전 중요하잖아요.
어, 네.
알아줘서 고맙죠?
네.
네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함께 갈 수 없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laughs> 저희 그러면은 그 안전을 컨셉으로 한 저희 콜라보레이션 킥고잉 에디션 한번 보고 싶어요.
네.
저희 제품이 총 몇 종이에요?
어, 총 세 가지 종류의 티셔츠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세 가지.
네.
그러면 우리 하나하나 한번 뜯어볼까요?
네.
음, 네네.
네. 제품. 어, 헉, 너무 귀여운데?
음.
진짜 귀엽다. 태연이 안 귀여우세요?
어우, 훌륭해요, 지금.
네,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
네.
이게 진짜 디자이너님들이 진짜 그 엠비오 디자이너님이랑 킥고잉 디자이너님이랑 진짜 두 분이서 진짜 열심히 하세요. 진짜로.
아, 이거는 지금 제가 보이기에 헬멧, 그리고 킥고잉의 킥, 그리고 발로 차는 건가요?
네,
어, 너무 귀여운데요?
네. 킥고잉의 아주 위트 있는 느낌이 담겨있는 그래픽 티셔츠고요.
네. 저 헬멧에
네, 헬멧에 귀엽게 또 엠비오라고 이렇게 깨알같이
오,
어, 너무 귀엽다.
적어놨습니다.
헬멧에 엠비오라고 돼
진짜 깨알 디테일 진짜.
네, 디테일이 살아있고요.
있어.
네, 여기 보시면 킥과 발 모양 밑에 있는
네.
음.
이 부분을 reflective 소재로 해서 이제 야간 운행하실 때 빛을
아.
음.
받으면 반짝거려서 안전하게
음.
아, reflective 소재라는 게 어떤 거예요?
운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reflective라는 게 이제 빛을 받았을 때 빛을 준 반대로 그대로 빛을 전, 네, 네, 반사해줘서 이제 적은 빛으로도 이제 시인성을 높일 수 있는 소재로 유명하죠.
아, 반사해주는. 네. 아, 그러면은 저희 지금 이십사 시간 운영으로 연장했는데 이게 빛에 반사가 되면 밤에 이거를 입었을 때 이제 또 자동차나 이런 게 있었을 때 보이겠네요?
네. 네.
반사가 돼서?
사실 뭐 도심에선 계속 빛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그 아시죠?
네.
빛 반사 이렇게 각 입사각 반사 그거 아시죠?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사실 입고 있으면 꼭 자동차가 없어도
<laughs> 네.
네.
어느 정도 빛이 있기 때문에 그냥 다 보이는 거죠, 그
반사가 되면
아, 아, 이게 반짝반짝하면서 밤에
사람이.
네,
네네.
라이딩 할 때, 아, 진짜 좋다.
네, 네.
이걸 입은 분을 본 사람한텐 그대로 이게 반사돼서 보인, 보이는
빛이 반사가 되죠.
음.
거죠.
그러면은 뒤에는 어떻게 생겼어요?
그렇습니다. 뒤에는, 어, 또 이게 킥고잉의 고유 컬러인 민트 컬러를 사용해서 이렇게 체인 자수라고 그냥 바느질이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네.
네.
아주 독특한 문양의 자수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이 뜯어질 것 같지 않고 되게 촘촘하게 되어 있어요.
네, 아주 고급 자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실도 조금 반짝거리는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이게 광이 나는 아주 좋은 고급 실을 사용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디테일 살리신다고 이제
뭔가 그
네, 이제 원가를 포기하고 또 이렇게.
엠비오 담당자님이 네.
와,
네.
정, 정말 이렇게 어렵게 얻어낸.
명주실이라고 하나요? <laughs> 맞나요? 아닌가요? 아니야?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또 디테일이 또 살아 숨쉬는데 이게 이번에 콜라보레이션 라벨을 또 어,
네. 아, 와, 킥고잉도 이렇게 적혀 있어요.
어, 네, 이번에 콜라보레이션을 기념해서 한정 라벨로 제작했습니다.
아, 그럼 두 번째 제품 한번 볼까요?
네.
네.
와우! 컬러가
네,
와.
벌써 눈에 확 띄는데?
아, 네, 아주 시원한 컬러죠. 네.
컬러 너무 예뻐요. 이거 킥고잉 컬러죠?
네, 이것도 에코민트 컬러로 아주 특색 있는 티셔츠를 만들어 봤고요.
와.
앞에는 킥고잉과 엠비오의 로고를 나란히 귀엽게 프린트해서,
음.
아, 진짜 귀엽다.
네, 요즘 이런 스몰 로고가 또 대세라서 이런, 네, 네, 이런 걸로 또 해봤고
아, 스몰 로고가 요즘 유행이에요? 아, 근데 저희 로고하고 엠비오 로고하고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조합이.
음. 생각보다 진짜 같이 있어도 이쁘네요.
네, 너무 예쁘다.
이질감이 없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네,
그럼 저희 뒷면이 어떻게 됐죠?
뒤에가 또 포인트인데, 이게 뒤에는 이 왼쪽에 회색 부분이 reflective 소재로 프린트를 했고, 오른쪽은 그거에 반사되어 있는 의미를 담아서 이제 검정색으로 그림자 모양처럼 프린트를 했습니다.
음. 어. 음. 근데 이 문구가 뭐라고 돼 있는 거예요?
어, Slowly but enough with kick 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네.
음.
천천히 그, 그러나 충분하다. 그리고 킥고잉과 함께라면 더욱 안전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 킥고잉과 함께하면 더욱 안전하다. 어, 되게 감동이다, 문구.
네.
어, 요것도 반사가 되는 거죠?
네, 이것도 아까 그 킥 글씨와 함께 같이 반사되는 프린트.
음. 아, 이거 반사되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지?
직접 입고 이제 나가면, <laughs> 나가시면, 네.
아, 진짜 이거 여기서는 지금 못 보여드리는 거죠?
어, 지금도, 네,
지금 앞에 조명이 너무 세가지고 그래요.
음, 아, 너무 아쉽네요.
네.
이거 그러면 이제 밤에 입고 이렇게 불빛에 반사가 되면 이렇게 반짝반짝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음, 음.
아, 그러면 우리 세 번째 제품도 한번 봐요. 와우. 오, 뒷면부터 보여드리고
와,
어, 네.
싶어.
와, 진짜, 와.
<laughs> 우와.
네, 이건 대형 reflective 소재로 제작이 된 티셔츠고요.
우와.
네. 엠비오의 M과 혹은 도로를 형상화해서 이제 이렇게,
네. 아, 킥고잉 이렇게 타고 가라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뿅뿅뿅뿅뿅뿅. 어, 너무 예쁘다.
그렇습니다.
이거 되게 힙할 것 같아요. 이거 입으면은.
네.
어, 지금 보기만 해도 힙한데요?
어,
네, 이거 그냥 그 좀 조거 팬츠 같은 거에 입으면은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음. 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좀 여자분들도
네.
음, 음.
박시하게 입고 하면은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화보 촬영하는 날 모델분이 입으신 것 봤는데 이거에 밑에 엠비오 슬랙스 나온 거 있는데 그거랑 같이 입어도 진짜 이쁘더라고요.
네. 네. 아, 엠비오 슬랙스.
네.
네, 엠비오가 또 바지가 또 유명한
아,
바지
브랜드라서,
그래요?
맛집이에요, 거기가.
네.
그러면 저희 킥고잉 에디션이랑 같이 입으면 예쁜 코디? 이런 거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네. 어, 검정색 티셔츠에는 어, 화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키색 면 바지와 함께 코디했는데요.
네. 어, 어, 이게 카키색 비슷한 거 아니에요?
아주 어, 이거는 일, 일부 에프더블유.
그쵸?
네. 이번 신상 나온 게 있으니까 신상 구매하시면
네.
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엠비오의 에코민트로 또 같이 숨결을 불어넣었습니다.
어, 감동이다.
네.
아, 근데 엠비오에 우리 에코민트가 또 있는 거 보니까 좀 감회가
음.
네.
남다른데요? 너무 예쁘다. 그러면은 지금 세 개를 한, 같이 한번 보고 싶은데.
세 개 다 진짜 예뻐요.
네.
요거 포인트 있고 뒤에 스티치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또 문구가 있고.
<laughs> 뭐 하시는 거죠?
아, 아, 네, 네. 여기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M과 도로를 형상화한 재기반사 reflective가 있고.
어, 기현님 픽은 뭐예요?
어, 저는 민트색 티셔츠를, 네.
민트색, 어, 이거 남녀노소 불문하고 <laughs> 다 이거 입으면 되게 화사할
네.
음, 음.
것 같아요.
이게
얼굴이 되게 살아날 것 같은데 지금 또 봄이잖아요.
올해 또 다행히도 네오민트라고 또 트렌드 컬러가 있어가지고, 네.
아, 그래요?
한번 찾아보시면,
저희가 또
야, 경사
네.
트렌드인가요?
났네. 경사
네.
아, 참 정말 이게 입으면 진짜 밝아 보이는 컬러거든요.
났어. 민님이 되게 밝은 색 잘 어울리시잖아요.
아, 네, 저 잘 어울리죠.
음.
저 어떠세요? <laughs> 입어보고 싶다.
One pick은 그러면 민트. 민님
네.
네, 저는.
one pick은 혹시?
저요? 저는 지금 요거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어,
여름에 이렇게 한 뭐 흰색 반바지? 이런 거에 얘 입고 뒤에 스티치가 이렇게 있어서 되게 여자한테도 잘 어울리는 옷 같거든요.
어, 이거 남녀 공용이라서
네.
아, 아 그래요?
상관없이 다 입어도 된대요.
네, 이게 사이즈도 프리 사이즈로 다 나오는
네네.
아, 그리고 저는 이게 남성복인데 일부러 작은 사이즈로 제가 입어보려고 했거든요.
거라서 되게
너무
아,
박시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뻐가지고. 네, 너무 이게 여성분들한테도 되게 잘 어울리고 남자친구랑 커플로 입어도 진짜 예쁠 것 같은데요?
어, 오, 이쁘겠다.
그쵸?
네.
이게 또 포인트가 있어서 남들과 다른 우린 힙한 커플이다. 이런 느낌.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럼 태건님 픽은
저희 너무 자기가 잡은 거 하는 것 같아.
<laughs> 애초부터 이렇게 잡은 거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아시다시피 성향이 워낙 이렇게, 네, 하, 하, 네, 좀 이렇게 합리적이고, 예, 전 사실 패션 리더가 아니라 그래서 reflective니까 기왕 안전하게 정말 이제 야간 운행에도 정말 좋고 그러면서 이렇게 좀 패션 요런, 어?
아니야? 어, 그쵸. 좀 기능적이고 실용적인 거. 음. <laughs> 아니, 충분히 패션 리더세요. 그쵸. 음. 음.
살짝 그런 걸 가미한 거에서 저는 사실 이게 reflect가 제일 수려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전 이 옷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음. 어. 사실 세 개 다 너무 예뻐가지고 고를 수가 없는데 한번 저 빨리 피팅도 해보고 싶거든요.
음.
이거 입어봐도 되나요?
네네.
어, 네, 이거.
아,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희 한번 입고 와볼게요.
네.
네, 가요. 짠!
짜잔! 저희가 이렇게 입고 왔어요. 저 어때요?
아주 잘 어울리세요.
어, 훌륭하십니다.
네.
두 분 다 너무
아, 네, 잘
네, 아유.
멋있으세요.
어울리네요.
저희 이렇게 옷 입었는데 어때요? 촉감이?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음, 어, 네.
저도 아까 입었는데, 어, 면이 진짜 부드럽더라고요.
역시, 네. 좋습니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원래 보통 옷 빨면은 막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하는데 이거는 안 그럴 것 같거든요.
음. 네, 원단이, 네, 이미 사전에 다 워싱 처리가 된 원단이어서 어, 수축이나 뒤틀림 이런 걱정 없이 편하게 자주 빨아
맞죠? 어. 음, 그러니까 너무 좋다.
음, 네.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원래 남성복에서 나온 건데 저 제가 입어도 지금 되게 잘 어울리고 예쁘잖아요? 그쵸?
네, 아주 잘 어울리세요.
이쁜 건 모르겠는데 옷이 진짜 잘 나왔어요.
옷이 예쁘다.
네네네네.
<laughs> 그럼 저희 지금 이 옷 어디서 구매할 수 있어요?
어, 이 제품은 현재 무-, 에스에스에프 샵과 무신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 에스에스에프 샵과 무신사에서 이 옷을 구매할 수 있다.
네.
그럼 우리 가격 진짜 중요하잖아요.
아, 그쵸.
네.
저는 사실 이게 원단이 너무 좋아가지고 막 엄청 그렇게 저렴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가격이 진짜 중요해요. 음.
근데 혹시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어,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고요. 네, 현재, 어, 에스에스에프 샵과 무신사에서 십 퍼센트 할인
오만 구천 원.
어,
가능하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어, 십 퍼센트 할인 너무 좋은데요?
네.
킥고잉 에디션 이것들을 에스에스에프 샵 그리고 무신사에서 오만 구천 원에서 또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쵸. 오만 삼천구백 원.
네.
네?
오만 삼천구백 원.
아, 아, 그게, 오, 되게 빠르시다.
어우, 천재 알파고. 어우. 맞, 맞나요?
<laughs> 어,
<laughs> 맞나요?
<laughs> 그쵸, 그쵸.
어, 그렇구나.
아, 네. 네.
에스에스에프샵이랑 무신사에서 구매하면은 킥고잉 또 이제 딱 입었으니까 멋있게 라이딩 해야 되잖아요.
네.
그때 딱 사용하시라고 킥고잉 할인 쿠폰 세 장 드립니다.
네. <gasps> 할인 쿠폰 드려요? 와, 대박이다.
네네.
역시 킥고잉.
네. <laughs> 역시 엠비오.
<laughs>
네, 역시.
아, 짱이다.
네.
그리고 또 뭐 있나요?
아, 그리고 엠비오에만 전용으로 드리는 친구 초대 쿠폰이 있어서요.
아, 네.
저희 이, 시작하면 콜라보레이션 오픈하면은 이제 엠비오 쪽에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그거 입력하시면 또 추가로 삼천 원 쿠폰 드리고 있습니다.
음. 와, 이거 옷도 없고 쿠폰도 없고, 와, 정말 좋은데요?
네, 그쵸. 음. 옷이 별이 다섯 개잖아요.
네.
쿠폰도 다섯 장이에요.
네. 와우. 와우. 저희 그러면 저 이제 이거 영상 찍고 가잖아요. 이거 입고 가도 돼요?
어, 안 되죠.
<laughs> 철,
<laughs>
에스에프샵에서 네, 구매하시고, 네.
철저하게 지금 업무차 나오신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그렇습니다.
구매하셔야 된대요.
그럼 제가
네, 그렇죠.
구매하셔야 된대요.
네.
구매해서 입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아, 네, 알겠습니다.
인증샷. 네.
<laughs> 그러면 이렇게 규현님 또 나와 주셔가지고 저희 킥고잉 에디션 같이 만들고 소개해 주셨는데 정말 감사해요.
음.
아, 네. 저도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혹시 이 영상을 빌어 뭐 가족분들, <laughs> 직원분들, 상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뭐, 뭐 아니면 상사? 상사?
저 항상 고생하시는 저희 엠비오 팀원분들, 네. 지금 런칭 이후부터 쉬지 않고 달려오고 계셔가지고 앞으로도 더 화이팅해서 좋은 브랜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우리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고 끝내죠. 하나 둘 셋, 킥바!
킥바.